근데 왜 이렇게 사모 눈곱이 꼈어요, 공주님이?
사모요?
눈곱 좀 떼줄까?
혹시 손 씻으셨어요? 그냥 또 맨손으로 떼다 보면 나중에 2차 감염이라던가 상처가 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진짜 정석으로 눈곱 떼기 한번 보여드릴까요? 눈곱 같은 경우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갈색으로 눈곱이 생겨 있잖아요. 고양이들도 눈을 보호하려고 평소에도 계속 눈물이 소량씩 흘러요. 그래서 이게 맺히고 마르게 되면 갈색 눈곱이 된다. 근데 눈물은 투명한데 왜 갈색 눈곱이에요? 물어볼 수 있잖아요. 이 눈물 성분 중에 약간의 철 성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 성분이 산화되면서 색깔이 이렇게
지금 엉덩이로 <laughs> 다 막고 있는데요.
갈색으로 색깔이 잠깐 변할 수가 있다. 근데 이게 마르면 문제가 뭐냐면 이렇게 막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탁탁 그냥 떼면 저게 피부가 같이 까지면서 나중에 상처나고 고양이들이 오히려 여기를 손을 못 대게 하는 경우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경우가 하나 더 있어요. 눈곱에 따라서도 고양이들 눈 건강 상태를 우리가 평가를 할 수 있는데, 방금처럼 투명한 눈물이 흘러서 이렇게 조그만하게 갈색 눈곱이 됐다. 정상. 약간은 그냥 투명한 눈물만 좀 있어 보인다. 요것도 정상. 근데 유백색, 그리고 약간 녹색빛이 띄는 하얀색, 그냥 콧물 생각하면 돼요. 콧물처럼 누르스름한 게 여기 눈곱 딱 떼면 이렇게 눈에서 콧물이 나오네? 라고 했을 때 이거는 세균 감염돼요. 그때는 동물병원에 바로 가서 안약을 제대로 처방받거나 먹는 약까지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 눈이 부어있으면서 줄줄 흘러내리는 그런 형태의 유백색 눈곱, 노란 눈곱 이런 걸로 바뀌는 이유는 허피스 바이러스 감염되거나 그러고 나서 2차적으로 세균이 감염된 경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갈색 눈곱도 자주 낄 때가 있어요. 눈물은 근데 항상 똑같이 나오는 거 아니야? 그거 아니에요. 실내 환경이 만약에 너무 건조하거나 하면 아무래도 눈물량이 늘어나면서 이 갈색 눈곱도 더 자주 낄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판단하시는데 이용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단두종 고양이들 혹시 아시나요? 이렇게 눌린 친구들, 그런 친구들은 이 눈물이 흐르고 빠져나가는 이 부분에 있어서 해부학적으로 조금 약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항상 좀 지저분해져 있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런 친구들은 코랑 눈 사이에 이렇게 주름진 부분이 있잖아요. 주기적으로 한 번씩 닦아줘야 돼요. 청결을 유지해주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애들 눈 건강 상태 보는 방법도 살짝 조금 알려드릴까요? 이게 지금 정상 눈이잖아요. 근데 우리가 보통 결막염이 오면 위에 상안검을 살짝 올려서 보이는 이렇게 튀어나오는 부분이 있죠? 이게 결막이에요.
약간 연핑크.
슬라임처럼 보이는 이 부분, 연핑크, 이게 정상. 결막염이 있는 친구들은 되게 심하게 붓고 빨개져요. 이게 너무 하얗게 변하면 빈혈이 있다. 신기한 거 하나 보여드릴까요? 고양이 상안검 쪽도 염증이 같이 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눈을 살짝 이렇게 눌러보면 이런 식으로 상안검이 올라옵니다.
어머, 어머, 다시, 다시, 다시.
살짝 눌러보면
어머. 네, 사망검은 왜 있는 구조물이에요?
안구 자체를 보호하기 위한 하나의 제3의 기관인데 평소에는 이렇게 쏙 들어가 있습니다. 이 상안검이라고 하는 부분도 나중에 염증이 있으면 되게 부어있고 빨갛게 변하고 아예 저기 튀어나와 있어요. 원래는 안 보이는 게 정상. 신경계 이상 아니면 뭐 안구 주변에 염증 생겼다.
네, 준비할 게 좀 있는데, 자, 별다른 거 없어요. 생리식염수. 집에 있는 화장솜 두 가지만 있으면 눈곱 떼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생리식염수로 스킨 바르듯이 톡톡톡톡 적셔가지고요, 이렇게 살살살 불려서 쓱 싹 닦아주면 이렇게 눈곱이 묻어있죠. 요거 원래는 눈이 진짜 아플 때는요, 화장솜도 아픈 눈과 아프지 않은 눈 따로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이 세균을 서로 옮길 수도 있으니까. 평소에는 상관없어요. 한 번만 더 뗄게요. 자, 여기도 이렇게 갈색으로 잘 떼졌죠?
근데 급할 때 생리식염수가 없거나 이럴 때 손으로 떼주면 안 되나요?
급할 때가 언제죠?
빨리 떼주고 싶을 때.
마음이 앞섰을 때 가능하면 미온수나 생리식염수로 이렇게 살살 이렇게 불려서 떼주시는 게 가장 좋은데, 뭐 눈 건강 상태가 나쁠 때가 아니라면 손만 깨끗한 상황에서 가볍게 떼주시는 거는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동물병원에서도 결막염이 온 친구들 있잖아요. 그랬을 때는 어떻게 하냐면, 우리는 보통 여기 눈곱이 있으면 이걸 갖다 그냥 떼는 거고, 결막염이 있으면 요 아래쪽 상안검 쪽을 쭉 누르면 여기서 이제 콧물처럼 흘러나와요. 그래서 그 눈곱을 옆으로 쭉 밀어서 눈곱을 제거를 해줍니다. 눈곱 요정 일로 오세요. 나 화장솜을 두 장 챙겼는데 여기 있다. 쭉 이렇게. 어때요? 닦은 곳과 닦으지 않은 곳의 차이가 <laughs> 확실한가요? 이런 식으로 요정 눈곱이 좀 큰 편이에요.
역시 요정은 다르다.
정상에서도 눈곱이 좀 더 큰 친구가 있고 좀 더 작은 친구도 있다. 요건 정상이다. 그것 때문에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우리 집 큰 애는 눈곱이 엄청 자주 껴요. 둘째는 한 번도 안 닦아줘도 깨끗해요. 근데 그거는 생긴 구조적인 차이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건 날 때부터 그런 거야. 평소에도 집안 환기 그리고 특히 습도 관리 좀 신경을 잘 써주시고요. 혹시라도 눈곱의 양이 갑자기 늘어났다거나 색깔이 변했다라고 하면 이거는 눈 건강 상태의 적신호일 수 있으니까 그때는 빨리빨리 동물병원에 내원하시면 되겠습니다.